미래의 지구, 인류가 그동안 우려했던 일들은 현실이 됐습니다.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결국 지구온난화를 막지 못했고 기후변화로 인한 환경 대재앙이 닥칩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우리가 살았던 땅들은 물에 잠기고 살 수 있는 곳을 찾아 고국을 버리고 모여드는 피난민들. 서기 이천삼십육 년 결국 뉴질랜드 전체가 바닷속으로 가라앉아 버리고 영국의 이주 구호시설에서는 갇혀 지내던 난민들의 봉기가 터지면서 진압 과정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참사까지 세계는 전례 없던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천사십 년 인류는 기어이 피해를 추스리기 시작합니다. 위기 극복을 위한 범세계적 노력이 결실을 맺어 그린 테크놀로지와 로봇 및 에이아이 기술을 바탕으로 친환경 에너지 발전이 보편화되면서 상황은 조금씩 호전되기 시작하는데, 그 중심에는 열두 살에 스탠포드대를 졸업한 이천이십 년생 젊은 천재 박사 엘리자베스 소백과 파로 자동화 솔루션 기업의 설립자 테드 파로가 있었습니다. 소백은 파로의 회사에서 친환경 기계기술에 대한 열정을 펼치며 그린 로봇을 발명하는 등 인류가 직면한 치명적인 환경 문제를 완화해 나갔죠. 하지만 그녀가 피어올린 희망의 불씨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 불씨를 꺼뜨린 건 다름 아닌 그녀 회사의 대표 파로. 욕심에 눈이 먼 파로는 로봇 기술을 군대에 팔기 시작하면서 각 나라 간의 밑도 끝도 없는 군사력 경쟁을 부추겼고, 그 결과 이천사십오 년부로 미국 군대의 칠십 퍼센트가 자동화되고 이천사십팔 년에 이르러 세계는 폭력과 두려움으로 통치하는 정부와 거대 기업들이 지배하는 형국이 됩니다. 파로가 팔아넘긴 군용 전장병기의 주요 모델로는 향후 커럽터라 불리게 되는 코드네임 스캐럽, 데스브링어가 되는 코페쉬라던가 메탈 데빌 호루스가 있었죠. 이중 스캐럽은 만능 정찰조로 손상된 로봇을 수리하는 역할을 겸하고, 코페쉬는 막대한 화력으로 무력 집행, 호루스는 여왕벌처럼 다른 로봇들을 복제 생산하는 데다 수없이 달린 강철 촉수로 뭐든 찢어버릴 수 있는 거대한 로봇이었는데요. 이런 위험한 것들을 세상에 내놓은 것도 모자라 파로가 저지른 가장 큰 실수는 이 로봇 에이아이가 오작동할 때를 대비한 안전장치를 심어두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해킹에 위험 없는 구조라고 팔아먹기 좋게 만들어 놓은 게 인류 역사의 종지부를 찍을 돌이킬 수 없는 과오가 될 줄 그는 미처 몰랐죠. 이 시기 십 년 넘게 이어져온 환경 대재앙으로 지구의 자원은 메말라갔고 적은 자원을 두고 세력 간의 갈등, 충돌이 정점에 달했습니다. 가진 자원을 지키거나 빼앗기 위해 군사력은 선택 아닌 필수가 됐고, 파로 자동화 솔루션의 전쟁 병기는 값비싼 가격에도 생물체를 연료로 변환해 쓰는 자가동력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다는 놀라운 성능을 등에 업고 삽시간에 전 세계에 퍼져나갔습니다. 심지어 이 로봇은 같은 파로사 제품이 아닌 다른 기계들을 해킹할 수 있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너나 할 것 없이 파로사 제품을 하나라도 더 들이려고 혈안이었죠. 소백은 기술을 군사 목적으로 이용하는 파로의 결정에 분노했습니다.
끝내 내부에서 파로를 막는 데 실패한 그녀는 이천사십팔 년 회사를 나와 독자적으로 그린 로봇, 환경공학 연구를 이어갑니다. 이와는 별개로 파로의 회사는 군용 로봇으로 승승장구하는데 이천오십이 년에 이르러 영국은 군인들이 전부 해산하며 군대가 백 퍼센트 기계로 돌아가는 극단적인 상황에 치닫고 삼 년 후 미국도 이 전철을 밟습니다. 이천육십사 년 기어이 일이 터집니다. 하츠티모 에너지사가 보유한 파로사 로봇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명령을 불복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마음대로 기계를 복제할 수 있는 호루스를 모체로 하여 스캐럽과 코페쉬가 무한정 생산되고 이들이 식물, 동물, 인간까지 가리지 않고 연료로 먹어치우며 인류의 운명은 바람 앞에 등불 신세가 되고 맙니다. 안전종료 장치만 마련해놨더라도 막을 수 있었던 일인데 말이죠. 인류 종말의 책임을 떠안은 파로는 다급히 소백에게 도움을 간청합니다. 이미 파로에게 질릴 대로 질린 소백이었지만 이대로 인류가 끝장나는 걸 지켜보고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태는 이미 손쓸 도리 없이 심각했죠.
This isn't a glitch. It's a catastrophe.
Fully aware. It's bad.
Bad?
Jesus, Liz.
It's not bad, Ted. It's apocalyptic. You built a line of killer robots
Peacekeepers.
that consume biomass as fuel.
In emergencies.
And you made them capable of self-replication.
Limited self-manufacture, controlled.
Not anymore. The glitch severed chain of command. The only nation this swarm answers to now is itself.
You, you think I get...
Everything else is just food. And at the rate it's replicating, Ted, it will strip the Earth bare in fifteen months. We're not talking fall of civilization, we're talking extinction.
I get it, Liz. So how do I stop it while it's contained?
It's not contained, it can't be!
You know what I mean.
Right. Before the truth gets out, you mean.
Liz, I will do anything you say. Keep working it, and whatever you recommend, I'll do.
I'm gonna hold you to that, Ted.
인류는 물론 세상 모든 생명체의 파멸까지 남은 시간은 단 십오 개월. 파로 역병이라 불리게 된 이 기계군의 집단지성에 맞설 길은 없었고 결단을 내린 소백이 짜낸 최후의 수단은 바로 제로던 프로젝트. 해결책이라기엔 너무나 암울한 방법이었기에 파로 자신이 부탁해놓고도 이건 안 된다고 지원을 거부하려고 들었던 이 프로젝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현재로선 파로 역병을 멈출 도리가 없는 상황에 그 작동 암호를 해킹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벌었다가 먼 미래, 지구에서 기계들의 위협을 완전히 걷어내고 나서 안전하게 보존해둔 동식물과 인류 디엔에이를 다시 퍼뜨려 번식시키는 일종의 지구 생태계 포맷 작전. 현재를 희생해 인류의 미래를 꾀하자는 뜻으로 기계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인공지능에 의해 실행되며 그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먼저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총책임을 맡은 마스터 에이아이는 가이아로 일명 무인 terraforming이라는 이 복잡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이끌어 나가는데, 소벡 박사가 자신을 모델로 최고의 지식은 물론 인간의 모든 감정을 이해하는 가장 인간적인 에이아이로 창조해냈죠. 가이아가 이 방대한 과업을 단계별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홉 가지 하위 기능 프로그램도 설계됐습니다. 첫 번째는 미네르바. 수십 년의 시행착오를 거쳐 파로 역병의 작동정지 암호를 풀어내고 그 암호를 전송탑에 송출해 기계들을 완전히 정지시킨다. 다음은 헤파이스투스, 동물 형태의 새로운 로봇들을 만들어 지구 곳곳에 다시 인류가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개척한다. 아이텔, 오염된 지구의 대기를 정화시키고 포세이돈은 같은 맥락에서 바다를 정화한다. 데미테르, 냉동 보관된 씨앗들을 이용해 식물들을 복원시키고 곧이어 아르테미스가 동물 복원을 시작한다. 그리고 비로소 엘리우티아, 보존해둔 인간 유전자를 꺼내어 인류를 재창조한다. 새로 태어난 인류는 요람시설에서 아폴로에 의해 구인류의 역사와 그들이 쌓아올린 모든 지식을 교육받고, 끝으로 하데스는 비상시를 대비한 초기화 장치로 프로젝트 진행 중 심각한 오류로 일이 잘못됐을 때 모든 것을 파괴시킨 후 가이아가 이 모든 과정을 처음부터 리셋하게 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너무나 엄청난 프로젝트 내용을 듣고는 자금 지원을 망설이는 파로. 소벡은 이런 파로에게 애초에 당신이 군용기계를 만들 때 돈 때문에 일부러 안전장치를 만들지 않아서 이런 사태를 초래했음을 전 세계에 알리겠다고 엄포를 놓으며 제로던 프로젝트의 개시 승인을 받아냅니다. 소벡은 가이아를 만들 때 아주 큰 모험을 합니다. 바로 이 에이아이에게 인간의 감정을 불어넣은 것.
Gaia?
Logically speaking, the extinction was a natural consequence.
And yet...
And yet, I find the loss of megafaunal species unaccountably sad. That they passed forever into oblivion causes me to experience a grief that is difficult to describe. Am I malfunctioning?
<sighs> No, no, Gaia, you're not. This is good. It's very good.
당시 인공지능 개발, 연구에 있어서 감정을 취급하는 건 불법이었는데 이 야심찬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선 꼭 필요한 요소라 판단했고, 그 결과 뿌리 깊은 인류애를 바탕으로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초지능 에이아이, 가이아가 탄생하게 됩니다.
Elizabeth, I detect distress. Are you all right?
I'm fine.
I realize that circumstances compel us to launch earlier than we hoped, but all subsystems are operational. The odds stand in our favor.
But what if... Gaia, there's nothing left out there. You can't even survive unless you're wearing an environmental suit. There are billions dead, in fear and agony. What if...
What if it was all for nothing?
Elisabet, extinction was inevitable. Thanks to you, life will have a future.
You really believe that?
I believe in you, Elisabet. In you.
소벡은 우선 자신이 직접 담당하는 가이아 외에도 아홉 가지 하위 기능 프로그램을 도맡아 설계할 오십여 명의 알파 팀원들을 가려 뽑았습니다. 연구, 엔지니어링, 개발 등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 천재들로 선출된 알파 팀원들은 또 그들을 도울 베타, 감마 그룹과 함께 파로 자동화 솔루션 시설을 증축 개조한 가이아 프라임에서 인류의 운명을 건 치열한 작업에 매진했습니다. 선출 과정에서 프로젝트의 개요를 들은 이들은 모두 기밀 유지를 위해 참가하지 않으면 구금 또는 안락사되는 선택지밖에 없었기 때문에 달리 책임을 면할 길도 없었죠. 이제 남은 건 시간과의 사투였습니다. 파로 역병이 하루가 멀다 하고 거세지면서 인간군은 영원한 승리라는 작전을 수립, 퇴역군인은 물론 민간인들까지 총동원해 로봇의 진격에 제동을 걸고 프로젝트를 추진할 시간을 법니다. 전쟁이라기보단 그저 산채로 분쇄기에 들어가는 꼴이었지만 그보다 더 슬픈 건 희생된 이들 모두가 제로던 프로젝트가 실은 현생 인류가 다 없어진 이후에 먼 미래를 바라보고 있다는 건 알지도 못했다는 것이었죠. 수많은 희생을 뒤로하고 파로는 홀로 제로데이까지 살아남기 위해 마련된 벙커에 몸을 피합니다. 제로데이는 이름 그대로 파로 역병으로 인해 지구 거의 모든 생명이 뿌리 뽑힐 것으로 예측되는 약 십사 개월 후의 날이었고, 가이아 프라임에 갇혀있는 과학자 및 설계자들, 그리고 그들의 직계가족이나 가까운 이들 극히 일부만이 엘리시움이라는 시설에서 여생을 버틸 수 있었죠. 프로젝트 참가자들이 엘리시움의 가족들과 재결합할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프로젝트의 완성 직후 탈출의 날에 가이아 프라임을 나가 군의 호송하에 엘리시움으로 이동하는 계획이었지만 고된 작업량에도 프로젝트는 예정일까지 완료되지 못했고 알파팀은 신인류의 미래를 위해 가족과의 재결합을 포기, 끝까지 가이아 프라임에 남기로 힘겨운 결정을 내립니다. 처절한 희생과 무수한 살상 끝에 도래한 제로데이, 더 이상 생명체를 찾아보기 힘들게 된 지구에서 파로 역병은 활동하지 못하고 수면 모드에 들어갑니다. 다시 먹을 생명체가 발견되면 깨어날 휴면 상태였죠. 그러나 이미 심각하게 무너진 지구 생태계는 부족한 대기산소량, 육지와 바다에 퍼진 독성으로 인해 더 이상 생명체가 뿌리내릴 수 없는 환경이 돼버렸습니다. 한편 파로는 자신의 벙커에서 심각한 정신붕괴를 겪습니다. 인류 파멸을 초래한 자신의 실수에 대한 강박에 사로잡혀 가이아 프라임의 알파팀에게 감놔라 배놔라 훼방을 놓죠. 소벡이 탁월한 리더십으로 이를 잘 중재하며 계속 프로젝트를 진행시켜가던 중 또 한 번의 크나큰 위기가 찾아옵니다.
가이아 프라임 방호시설 일부가 오작동하며 구멍이 뚫리고 그대로 뒀다간 곧 외부의 파로 역병에 감지되어 대참사가 발생할 상황. 위험에 노출된 구간으로부터 내부를 다시 격리 보호하기 위해선 누군가 직접 밖으로 나가 수동으로 포트를 닫는 방법밖에 없었고, 알파팀의 긴급회의가 소집됐을 때 소백은 홀로 조용히 방호복을 챙겨 입고 밖으로 발을 내딛습니다. 자신을 희생해 포트를 닫고 프로젝트를 지켜내기로 마음먹은 것이죠. 외부로부터 걸려온 그녀의 홀로그램 전화에 답이 없는 토론을 이어가던 알파 팀원들은 충격에 빠지고 집에 가고 싶다는 그녀의 피곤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밖에서 포트를 완전히 닫아 잠금으로써 가이아 프라임 시설을 지켜낸 후 소백은 자신이 어린 시절을 보낸 고향 땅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 폐허 속에서 소백 박사, 아니 엘리자벳은 방호복의 생명유지장치가 다함에 따라 평화롭게 생을 마감합니다.
If you had had a child, Elizabeth, what would you have wished for him or her?
I guess I would have wanted her to be curious and willful, unstoppable even, but with enough compassion to heal the world. Just a little bit.
그 무렵 오랜 세월 고립된 채로 죄책감과 강박에 시달린 파로는 이제 자신을 통제해줄 엘리자벳까지 죽고 나자 완전한 정신분열을 겪습니다. 인간에게 지식은 위험한 것이라고 스스로 결론 내린 그는 제로던 프로젝트의 원래 계획과는 다르게 미래 신인류는 인간 역사에 대해 무지한 채로 남아 순수한 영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 믿으며 어떻게든 프로젝트의 보안 코드를 뚫고 들어가 인류의 지식 보존 및 교육을 담당한 아폴로를 파괴해버립니다. 어쩌면 그런 믿음은 그저 핑계일 뿐 끝없는 탐욕으로 인류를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뜨린 자신의 과오를 지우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르죠. 신인류가 시행착오 없이 야생에서 안전하게 문명을 개척하고 잘못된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게끔 인도할 광대하고 찬란한 이십일 세기 인간 지식의 보고는 그렇게 허망하게 소멸되고 맙니다. 그 후 곧바로 알파그룹 회의를 소집한 파로는 자신이 한 짓을 모두에게 이야기하고 보안 코드를 이용 회의실의 산소를 고갈시켜 죄 없는 과학자, 엔지니어들을 무참히 살해합니다. 만에 하나라도 아폴로가 복구되는 일이 없도록 저지른 끔찍한 만행. 인간의 지원도 끊기고 아폴로도 잃었지만 가이아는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해 나갑니다.
오십 년의 세월이 흐르고 결국 파로 역병의 활동정지 코드를 알아낸 미네르바. 헤파이스투스의 도움으로 건축된 전송탑들로 코드를 송출, 인류를 말살시킨 무시무시한 기계들은 드디어 완전히 정지하고 곧이어 아이테르와 포세이돈의 대기 및 바다 정화가 시작됩니다. 계획대로 밑작업이 끝나자 데미테르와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에 따라 지구에 다시금 동식물이 뿌리내리고 지구는 다시 생명이 꿈틀거리는 땅이 됩니다. 파로 역병이 정지한 후 대략 이백 년이 걸린 지구 재건 과정에서 지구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기계들은 땅속, 바닷속 깊이 묻히고 안전해진 땅에서 마침내 엘리우시아가 가동되며 신인류를 창조합니다. 지하의 요람에서 잉태된 후 부모 역할을 맡은 자동기계들에 의해 길러진 최초의 신인류는 아폴로의 부재로 인해 필요한 지식을 전혀 쌓지 못하고 과거 인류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바깥 세상은 어떤 곳인지 아무런 단서도 없이 식량 자원이 떨어진 요람에서 등 떠밀려 나가게 됩니다. 구인류의 시작과 마찬가지로 생존을 위한 기술부터 원시적인 생활 하나하나 시행착오를 통해 배워가는 신인류, 자연스레 부족들이 생겨나고 카르자, 오스람, 노라, 바누키라는 네 개의 주요 세력으로 뭉쳐집니다. 따뜻하고 물이 풍부한 곳에 자리 잡은 카르자는 상업이 발달한 가장 번성한 도시국가로 신분제를 바탕으로 강력한 왕권 통치를 펼치며 메리디안이라는 거대한 수도를 건설했습니다. 카르자의 영토 동쪽을 터로 잡은 오스람은 강대국 카르자인들과 활발히 교류하며 손기술 좋고 호기심 많은 대장장이들이 중심이 된 부족이고, 노라는 자연에서 사냥과 채집 생활을 하며 기계를 배척하고 어머니 대자연을 숭배하는 모계중심 사회구조를 특징으로 합니다. 이와 반대로 대륙 북동부 눈 덮인 산지에 거주하는 바누키인들은 기계에 영혼이 깃들어 있다고 믿는 토속신앙을 발전시켰죠. 카르자의 동쪽 국경은 친숙한 오스람이 있어 비교적 안정됐지만 반대쪽 끝은 그들에게 아직 위험으로 가득한 미개척지. 이 금지된 서부에는 테낙과 우타루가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테낙은 흉폭하고 피에 목마른 전사들이 중심이 된 군사부족, 우타루는 끝없이 펼쳐진 땅을 개척해 나가는 농업 전문가들이죠. 서기 삼천이십 년 팔월, 기이한 일이 일어납니다. 알 수 없는 신호가 가이아 내부로 침투, 가이아가 통제하던 아홉 개의 하위 프로그램들을 모두 자아의식을 지닌 독립적인 에이아이로 만들어버립니다. 통제 불능의 자유의지를 지니게 된 초지능 에이아이들로 인해 테라포밍 시스템은 시한폭탄을 떠안은 것처럼 불안한 상태가 되는데, 그중 하데스는 고유 기능을 따라 가이아의 통제권을 빼앗고 모든 생명을 파멸시켜 제로던 프로젝트를 초기화하려 듭니다.
이를 막기 위해 가이아는 엘리자베스 소벡이 그랬듯 자신을 희생해 가이아 프라임 시설을 완전히 붕괴시키고 프로젝트가 하데스의 손아귀에 들어가는 일이 없도록 하는데, 약삭빠른 하데스는 이를 금세 알아채고 바이러스를 이용, 폭발 직전 가이아 프라임으로부터 탈출해버리고 맙니다. 이 과정에서 다른 에이아이들도 모두 떨어져 나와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듯 세상에 뿔뿔이 흩어지게 되죠. 세상 모든 것을 파멸시킨다는 하데스의 야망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계획을 실현시켜줄 실체를 찾아 끊임없이 신호를 보냈고, 이 세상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신인류 천재학자이자 야심찬 모험가 사일런스에게 발견됩니다. 그렇게 신인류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꿈에도 모른 채 멸망의 그림자가 드리웠지만 가이아는 마지막 순간까지 인류를 지켜내기 위한 고육지책을 냈습니다. 폭발에 휘말리기 직전 하데스의 움직임을 눈치채고 엘리우시아 나인 요람의 특별 지시를 내린 것이죠. 그것은 엘리자베스 소벡의 디엔에이를 이용해 그녀의 복제 인간을 탄생시키는 것. 소벡과 동일한 유전자를 가진 인간만이 구인류 과학시설의 출입 권한을 가질 수 있으며 마스터 강제전환 장치를 이용해 하데스를 막을 수 있을 거라 믿은 가이아 최후의 승부수였습니다. 이 무렵 엘리우시아 나인 요람 위로는 노라 부족이 정착해 있었고, 노라인들은 요람 출입문 스캐너에서 흘러나오는 여성 목소리를 대자연 어머니라 믿고 종교의식을 지내고 있었는데요. 이 문 앞에서 기계요람 안에 곤히 잠들어 있는 여자 아기를 발견하고는 몹시 놀랐지만 어머니 없는 아기는 모계중심 노라 사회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고 저주받은 아이라고까지 일컬어지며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부족의 추방자 로스트에게 아이를 맡기기로 합니다. 그리고 로스트가 이 아이에게 지어준 이름은 에일로이였습니다. 지금까지 호라이즌 시리즈의 주인공 에일로이가 태어나기 전에 있었던 일들을 시간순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제로 던에서 자신의 탄생 비화를 알 턱이 없는 에일로이는 엄마를 찾고 싶다는 순수한 바람으로 여정을 시작, 신인류 부족들 간에 첨예하게 얽혀있는 세력 갈등, 이 땅에 숨겨진 거대한 과거의 잔재와 마주하며 그 수수께끼를 밝혀내고 세상을 구하는 장대한 모험을 하게 되죠. 이어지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의 이야기는 제로던의 모험 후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다시 시작되며 붉은 역병으로 죽어가는 생명을 되살릴 답을 찾기 위해 갖은 위험이 도사리는 미개척지, 금지된 서부로 발을 들이고 테낙과 우타루 같은 낯선 부족들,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구인류의 비밀을 파헤치게 될 텐데요. 호라이즌의 찬란한 세계가 얼마나 더 넓어지고 깊어질지 마음껏 설레봐도 좋겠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다룰 호라이즌 소식 비롯해서 통 큰 게임 이야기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